털 달린 꼬리만 보고 얕보지 말라고. 고작 그 정도로 빠르다고? 귀엽네. 히야! 어디 따라와 보시지. 상대를 보고 덤비시지. 그래, 해보자고. 너무 빨라서 안 보이지? 자, 이제 누가 유리하지? 그래, 기회다. 날 얕잡아봐? 감히? 이리 말고 저리 갈걸. 으아!
해야 할 일을 할 뿐. 용서받지 못한 자를 찾아왔다. 야스오! 모습을 드러내라! 오직 나만이 바람을 멈출 수 있다. 진정한 검객은 인내와 미덕을 알지. 진짜 힘은 참는 데서 비롯된다. 때가 됐다. 회개하라. 검이 최우선이다. 운명을 맞이해라. 방해하지 마라. 겸손할 줄 알아야지. 비열하군. 널 끝내주마. 야스오, 내 동생아. 으아! 으아! 결국 죄의 대가다. 바람이 멈췄군.
여름 바람처럼 자유롭고 고독하게. 발은 걷고 걷어차라고 있는 거지. 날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을걸? 계곡에 몰아치는 강풍처럼! 긴장 풀고 간다! 정신 집중, 하늘로 차게! 한 발은 땅을 딛고 경고했을 텐데. 하늘을 향해. 저리 가지 못해! 어디 감히 덤벼! 야! 그! 하! 딱 세 대만 맞자! 날개 없이도 날개 해주지!
야스오, 고향으로 돌아와.
거긴 날 위한 곳이 아니야.
황혼의 눈은 모든 걸 꿰뚫어 본다.
우린 모두 의무를 지고 있지.
여름 바람처럼 자유롭고 고독하게.
실로 어리고 근심이 없구나.
전부 걷어차서!
적들을 무찌른다.
꼬마야, 여긴 위험해.
내 앞가림 정도는 할 수 있어요.
드디어 널 찾았구나.
형, 지금이라도 돌아가.
동생아, 대체 이게 무슨 꼴이냐?
내가 말했더라면 믿어주긴 했을까? 바람은 도망가는 걸까?
아니면 쫓아가는 걸까? 죗값을 치러야 할 거다.
더 이상은 줄 게 없다고.
죄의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.
내가 죽인 게 아니라고.
어둠의 길을 선택하다니.
날 믿어주지 않았지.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자에게 뭘 더 바란 거야?
명예로운 죽음 그뿐이었다.